최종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흔들리며 피는 꽃, 도종환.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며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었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안녕하세요. 고구마머핀의 초등임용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오프닝은 도정아님의 시 흔들리며 피는 꽃으로 열어보았습니다. 생각해보면 이 세상 모든 꽃들은 모두 세찬 비바람에 흔들리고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을 피웠습니다. 오늘처럼 가을비가 내리는 이 순간에도 이 세상의 생명들은 아름다운 꽃을 피우기 위해 비바람을 견뎌내고 있을 테죠. 임용 공부를 하다 보면 하루에도 수십 번씩 흔들리는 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세찬 비바람에 흔들리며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이 세상의 작은 생명들을 생각하며 오늘 하루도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 복습하기. 네, 지난 시간에는 발견학습 모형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자, 발견학습 모형에 대한 내용을 머릿속에 떠올릴 준비 되셨습니까? 먼저 발견학습 모형의 주요 특징 네 가지를 떠올려 봅시다. 오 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하나, 규칙성 발견을 통해 개념을 형성하고 일반화하는 것이 목적임. 둘, 학습 지도의 계획 단계가 중요하며 적절한 자료 준비가 필요함. 셋, 학습 주제가 귀납적으로 과학 법칙이나 원리를 습득할 때 유용함. 넷, 모두 가능하나 구체적 조작기 학습자에게 효과적임. 다음은 발견학습 모형의 학습자에 대한 가정, 학습 활동의 특성, 바람직한 학습 결과를 떠올려 봅시다. 역시 오 초의 시간을 드립니다. 하나, 학습자에 대한 가정. 학습 목표를 스스로 발견 가능. 둘, 학습 활동의 특성. 귀납적 활동. 셋, 바람직한 학습 결과. 새로운 과학 지식의 발견. 네, 마지막으로 발견학습 모형의 단계를 떠올려 봅시다. 역시 오 초의 시간을 드립니다.
하나, 탐색 및 문제 파악. 둘, 자료 제시 및 탐색. 셋, 추가 자료 제시 및 탐색. 넷, 규칙성 발견 및 개념 정리. 다섯, 적용 및 응용. 네, 잘 해주셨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 일. 탐구학습 모형의 특징들을 이해하고 외울 수 있다. 이. 탐구학습 모형의 단계별 명칭과 활동들을 이해하고 외울 수 있다. 고구마머핀의 청킹 극장. 제목, 관상. 사람의 얼굴에는 세상 삼라만상이 모두 들어있소이다. 한 번에 붙을 관상, 재수를 할 관상, 교사가 되어서는 안 되는 관상. 하하하하하.
아니, 관상만으로 그런 것을 알 수 있다는 말씀입니까?
그렇소이다. 나는 삼십 년 동안 사람의 관상을 연구해왔소.
선생님, 저는 임용을 준비하고 있는 수험생입니다. 제 관상은 어떻습니까? 올해 붙을 수 있을까요?
어, 어디 봅시다. 어, 턱선의 외로운 각도, 날카로운 콧날의 지성, 긴 인중, 짙은 눈썹. <laughs> 가시오, 가시오. 당신은 임용을 이미 합격한 사람인데 임용의 합격 여부를 물으니 대답해 줄 말이 없소이다. 그러니 이곳을 떠나시오.
역시 듣던 대로 우리나라 최고의 관상가시군요. 사실 저는 관상가가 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선생님과 같은 최고의 관상가가 될 수 있습니까?
하하하. 이렇게 사는 내 모습이 뭐가 그리 좋다고 관상가가 되고 싶다고 하시오. 당신은 관상가가 될 팔자가 아니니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에 집중하시오. 교사 이외의 직업을 하면 폐가 망신할 관상이요.
제 관상이 정말 그렇다면 선생님의 경험담이라도 들어보고 싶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이야기할 거리도 될 거라 생각합니다.
거참 끈질긴 양반이시구만. 좋소이다. 내가 관상을 연구하는 방법을 설명해 주겠소.
탐색 및 문제 파악 단계.
먼저 나는 탐색할 관상을 유심히 관찰하고 나서 그 사람의 문제를 파악한다오. 문제를 자연스럽게 파악하려면 사전 개념이 충분해야 하지요.
가설 설정 단계.
그런데 간혹 가다 보면 도저히 알 수 없는 관상을 가진 사람이 나타나지. 그럴 땐 가설 설정을 합니다. 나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관상일 땐 내 동료들과 모여 토의 과정을 거쳐 가설을 설정하오.
실험 설계 단계.
가설 설정을 하고 나면 설정된 가설을 검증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험 과정을 설계해야 하오.
실험 설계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건가요?
그 사람의 성격이 어떤지를 파악하기 위해 해코지를 해본다오. 변장을 해서 그 사람에게 화도 내보고 일부러 엉덩이도 걷어차고 뭐 이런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 그 사람의 심상을 본다오.
그게 과학적인 방법인가요? 이해가 잘 안 되는데요.
어허, 이해하려 하지 마시오. 그냥 믿으시오.
헐.
실험 단계.
계획한 실험 절차에 따라 그 사람에게 해코지를 시작하는 단계요. 명심해야 할 것은 심한 해코지는 포도총에 고발될 염려가 있으니 적당하게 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가설 검증 단계.
다양한 해코지를 통해 처음에 설정한 가설이 맞는지를 검증합니다.
선생님, 처음에 설정했던 가설과 맞지 않는 결과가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중요한 질문이요. 처음에 설정했던 가설과 맞지 않는 결과가 나오면 가설을 수정하거나 새로운 해코지 실험 계획을 세웁니다.
적용 단계.
지금까지 검증된 가설을 실제로 새로운 사람에게 적용하고 응용하는 단계지요. 가설 검증을 통해 새로운 케이스의 관상도 알 수 있는 정보를 알게 됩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관상을 연구해 왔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선생님의 연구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요.
히읗 기읒 지읒
히읗, 키읔, 지읒이 무슨 뜻인가요?
히읗 기읒 지읒 해, 해코지 해코지.
하하, 네. 좀 당황스럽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초등 임용을 준비하고 있는 수험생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초등 임용을 준비하고 있는 수험생 여러분, 관상은 여러분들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만들길 바랍니다. 열심히 안 하시면 제가 해코지하러 갑니다. 네, 지금까지 탐구학습 모형의 단계들과 특징들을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게스트를 모시고 탐구학습 모형의 특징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단계는 탐색 및 문제 파악 단계입니다. 이 단계는 어떤 단계인가요?
이 단계는 주어진 자료를 탐색하여 문제를 파악하는 단계입니다. 자연현상이나 어떤 물체에 대한 의문점을 해결하려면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문제 파악은 주어진 자료의 탐색으로부터 시작하며 현재 학생들이 주어진 자료에 관련된 지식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문제 수준과 방향이 결정됩니다. 자연스럽게 문제를 파악하도록 학생들의 사전 개념과 사전 학습 내용에 대한 정확한 파악이 필요합니다.
학생들의 사전 개념과 사전 학습 내용 파악에 실패하면 수업도 실패하게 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덧셈도 모르는 학생에게 곱셈의 원리를 찾아보라고 할 순 없겠지요? 설명을 계속하겠습니다. 문제 파악을 위한 자료 제시가 쉽지 않은 학습 과제의 경우에는 교사가 문제를 직접 제기하거나 질문을 통해 문제를 인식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잠시만요. 발견학습 모형에서의 탐색 및 문제 파악 단계에서는 학생들이 스스로 학습 문제를 파악하라고 했는데, 탐구학습 모형에서는 교사가 문제를 직접 제기하거나 질문을 통해 문제를 인식할 수 있도록 할 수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제 생각엔 발견 학습 모형은 발견에 초점을 두고 탐구 학습 모형은 탐구에 초점을 두기에 그러한 차이점이 생긴 거라 생각합니다.
방금 하신 말씀은 선생님의 개인적인 생각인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다음은 가설 설정 단계입니다. 이 단계는 어떤 단계인가요?
이 단계는 제기된 문제에 대한 잠정적 해답인 가설을 설정하는 단계입니다. 가설 설정은 문제를 해결하는 방안이 현실적으로 암시될 수 있는 해결 가능한 것이어야 합니다.
네, 현실적으로 해결 가능하다는 게 어떤 의미인가요?
현실적으로 해결 가능하다는 말은 현재 학생들이 보유한 지식 수준에 맞아야 함은 물론 해결 과정에서 결정적 근거로 활용될 자료의 수집 과정이나 그 신뢰성이 교과 수준에서 보장되는 내용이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네, 설명이 어려운데 좀 더 쉽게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학생들의 능력으로 기꺼이 확인할 수 있는 가설을 설정하라는 의미입니다. 진공 실험을 해본다며 우주로 로켓을 쏘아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요. 그런 건 현실적으로 해결 불가능합니다. 설명을 계속하겠습니다. 가설은 학생 개인의 자원보다는 조별로 토의 과정을 거쳐 형성해보는 것이 타당한 가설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속담이 생각나는군요. 한 사람의 머리보다는 여러 사람의 머리가 모인다면 좀 더 타당한 가설을 찾을 수 있겠죠. 다음은 실험 설계 단계입니다.
실험 설계 단계는 설정된 가설을 검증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험 과정을 결정하는 단계입니다. 실험 과정은 검증 과정에 관여하는 다양한 변인들을 확인하고 통제할 변인과 종속된 변인을 구별하며 통제 변인의 통제 방법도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실험기구의 적절성과 실험의 구체적인 절차의 논리성을 충분히 토의하여 결정해야 합니다.
네, 통합탐구 과정의 하나인 통제 변인이 중요한 단계입니다. 변인의 종류들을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변인의 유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독립변인과 종속변인으로 나눌 수 있는데 독립변인은 다시 조작변인과 통제변인으로 나뉩니다. 조작변인은 실험에서 변화시켜 주어야 하는 것, 실험에서 효과를 알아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통제변인은 실험에서 일정하게 유지시켜야 할 것을 뜻합니다. 종속변인은 실험에서 측정해야 할 것을 말합니다.
네, 제가 예를 들어 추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식물이 자라는데 물이 주는 영향을 알아보는 실험을 한다고 할 때 독립변인 중 조작 변인은 물이 되며 통제 변인은 물 이외의 햇빛의 양, 흙의 양, 거름 등등이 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종속 변인은 물의 유무에 따른 식물의 자람 정도가 되겠군요.
네, 맞습니다. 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조작변인은 다르게 해준 것, 통제변인은 같게 해준 것, 종속변인은 실험 결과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설명을 계속하겠습니다. 실험 과정이 교사나 어떤 우수한 학생이 제시한 방법으로 논의 없이 진행된다면 모양만 실험이고 인지적으로는 비탐구적인 요리책 활동이 될 위험이 있으므로 학생들은 실험 설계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자신의 생각을 자율적인 토의를 통해 제시해야 합니다.
잠시만요. 요리책 활동이란 말이 참 재밌네요. 과학 실험에서 요리책이라. 요리책 활동이란 어떤 활동을 의미합니까?
우리는 요리를 할 때 요리책에 있는 그대로 음식을 만듭니다. 요리책을 보고 주어진 방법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는 말이죠. 하지만 과학실험에서는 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토의가 필요합니다. 주어진 방법대로 따라가기만 하는 활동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네, 그렇군요. 요리책 활동 잘 알겠습니다.
설명을 계속하겠습니다. 교사는 실험 과정이 탐구적으로 이루어지도록 학생들의 창의적 실험 고안과 그들의 능력이 충분히 발휘될 수 있도록 안내해야 합니다.
다음은 실험 단계입니다.
고안한 실험 절차에 따라 실제적인 활동이 이루어지는 단계입니다. 구체적으로 왜, 그리고 어떻게 실험이 이루어져야 하는지 학생들이 생각하도록 해야 하며 단순한 기능으로서의 실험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러할까, 어떻게 그러할까를 생각하는 태도는 우리의 삶을 대할 때도 가져야 할 태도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가설검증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실험 단계에서 얻은 자료를 해석하여 문제 해결을 위한 세운 가설이 성립할 수 있는가를 결정하는 단계입니다. 여기에서는 자료의 해석 능력이 필요하며 학생의 창의성과 논리성 및 비판적 사고 등이 복합적으로 활용됩니다. 자료 해석에서 탐구자는 나름대로의 기호나 논리적 체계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프를 이용하여 자료의 특성을 규명한다든지 실험에서 얻은 자료의 특성을 수식화한다든지 등 자료의 조작적인 방법을 가하여 그 가치를 논리적으로 표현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때 과학에서 수학 활동이나 과학적 모델의 창의적인 활용 등이 탐구 능력으로서 발휘될 수 있도록 안내해야 합니다. 자료 해석을 통하여 나타난 실험 결과가 가설에 맞으면 가설은 수용되지만 맞지 않을 경우는 가설을 수정하거나 새로운 가설을 설정하여 실험 설계 단계에서부터 다시 검증해야 합니다.
네, 그렇군요. 이 단계에서 사용되는 통합탐구 과정은 무엇인가요?
제 생각에는 자료 변환, 자료 해석, 결론 도출 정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적용 단계입니다.
이 단계는 위에서 검증된 가설을 실제로 새로운 상황에 적용하고 설명하여 보면서 응용하는 단계입니다. 적용 단계를 통해 검증된 지식의 유용성을 확인하고 그 지식을 토대로 새로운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문제점은 다시 새로운 가설을 설정할 수 있는 조건을 제공하기 때문에 새로운 검증을 시도할 수 있어서 위에서 실시한 검증 과정을 반복할 수 있게 만듭니다.
네, 그렇군요. 이상으로 탐구학습 모형의 단계별 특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 탐구학습 모형의 주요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첫째, 탐구 학습 모형은 과학의 본성을 체득시키기 위함이 목적입니다. 둘째, 과학의 본질적인 과정인 가설 설정 절차를 체득하는 모형입니다. 셋째, 학생들은 가설을 세울 수 있는 상당한 기존 지식이 필요합니다. 넷째, 실험 설계가 중요하고 변인 통제를 정확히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형식적 조작 단계의 학생들에게 적합합니다.
잠시만요. 과학의 본성이라면 어떠한 것을 말하는 것인가요?
탐구 학습 모형은 과학의 본성 중에서 반증주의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반증주의는 과학 지식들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탐구 학습 등을 통해 얼마든지 뒤바뀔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반증주의에 의하면 학생이 자연에 대하여 의문을 가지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설을 형성하고 자료를 모으고 분석함으로써 가설을 검증하고 결론을 유도하는 것이 곧 과학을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사용되는 이론이나 사고의 수준은 과학자와 비교가 되지 않지만 방법은 똑같은 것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탐구학습 모형에서는 학습자를 어떻게 가정하고 있습니까?
스스로 탐구 가능하다고 가정하고 있습니다.
학습 활동의 특성은요?
가설 검증 활동입니다.
바람직한 학습 결과는 어떻게 규정하고 있습니까?
과학의 본성에 대한 바른 이해와 과학 지식의 습득을 바람직한 학습 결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정리를 하자면 학생들은 스스로 탐구가 가능하다고 가정하고 있으며 주요 활동은 가설 검증 활동이며 과학의 본성에 대한 바른 이해와 과학 지식의 습득을 바람직한 학습 결과로 규정하고 있군요.
아참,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발견학습 모형과 탐구학습 모형 간에 중요한 차이점이 있다고 들었습니다만.
네, 그렇습니다. 발견학습 모형에서는 자료가 먼저 제시되고 이를 탐색하도록 안내하는 데 반하여 탐구학습 모형은 문제를 인식하고 문제 해결을 위한 가설을 설정하는 일이 먼저 옵니다.
네, 이것으로서 탐구학습 모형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 잠, 잠시만요. 잠시만요. 개방성에 따라 슈왑이 구분한 과학적 탐구의 특성을 살펴보지 않았군요.
아하? 그렇군요. 슈왑은 개방성에 따라 구조화된 탐구, 안내된 탐구, 개방적 탐구, 이렇게 삼 수준으로 나누었습니다. 탐구 수준을 구분하는 방법은 탐구의 여러 단계 중에서 학생들이 스스로 수행하는 것의 비율입니다. 질문의 제시, 자료 수집 방법, 결과의 해석을 모두 교사가 하는 영 수준의 과학적 탐구를 구조화된 탐구라 합니다. 그리고 질문의 제시, 자료 수집 방법, 결과의 해석을 모두 학생이 하는 삼 수준의 단계를 개방적 탐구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일 수준, 이 수준을 합쳐 안내된 탐구라고 합니다.
네, 정리하자면 개방적 탐구는 질문도 학생이, 자료 수집 방법도 학생이 선택하고 결과의 해석도 모두 학생이 하는 탐구를 말하는군요. 안내된 탐구는 문제는 교사가 던지지만 자료 수집 방법과 같은 과정, 그리고 결과의 해석은 학생이 하는 탐구를 말하며, 구조화된 탐구는 교사가 일방적으로 문제와 자료 수집 방법, 결과의 해석을 모두 하는 탐구를 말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과학자처럼 이론적 배경이나 연구 방법론으로 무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교사의 안내와 뒷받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과학 수업은 학생들에게 모든 권한을 주는 개방적 탐구보다는 잘 계획되고 준비된 안내된 탐구 학습이 되어야 합니다.
네, 지금까지 탐구학습 모형에 대한 공부를 했습니다. 그럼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볼까요? 이것만은 외우자. 먼저 탐구학습 모형의 특징 네 가지를 외워보겠습니다. 하나, 탐구학습 모형은 과학의 본성을 체득시키기 위함이 목적입니다. 둘, 과학의 본질적인 과정인 가설 설정 절차를 체득하는 모형입니다. 셋, 학생들은 가설을 세울 수 있는 상당한 기존 지식이 필요합니다. 넷, 실험 설계가 중요하고 변인 통제를 정확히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형식적 조작 단계의 학생들에게 적합합니다.
다음으로 탐구학습 모형의 학습자에 대한 가정, 학습 활동의 특성, 바람직한 학습 결과를 차례대로 외워봅시다. 하나, 학습자에 대한 가정. 스스로 탐구 가능하다고 가정하고 있습니다. 둘, 학습 활동의 특성. 가설, 검증 활동입니다. 셋, 바람직한 학습 결과. 과학의 본성에 대한 바른 이해와 과학 지식의 습득을 바람직한 학습 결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탐구학습 모형의 단계를 외워봅시다. 하나, 탐색 및 문제 파악. 둘, 가설 설정. 셋, 실험 설계. 넷, 실험. 다섯, 가설 검증. 여섯, 적용. 네, 잘 외워주셨습니다. 이상으로 탐구학습 모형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Beautiful dreamer, wake unto me. Starlights and dewdrops are waiting for thee. Sounds of the rude world heard in the day, lulled by the moonlight, have all passed away. Beautiful dreamer, queen of my song, list while I woo thee with soft melody. Gone are the cares of life's busy throng. Beautiful dreamer, Awake unto me. Beautiful dreamer, queen of my song, list while I woo thee with soft melody. Gone are the cares of life's busy throng. Beautiful dreamer, awake unto me.